아, 저건 뭐 감정 같은 건가?
아, 스틱 나오는구나. 깜짝이야. 스틱 다 나간 줄.
저기 있긴
아, 바로바로 채워주시네.
와.
됐나요?
여기서 지금 여기. 저 몇 그램이야?
오늘 만들었어. 짠. 언제 만들었는지 써놨나 보다. 오늘 벌써 27일이야? 날짜가 너무 빠르다. 맛있겠다. 하나씩. 한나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좀 긴 거 들을까?
어.
자, 이거 먹어볼게.
어, 맛있어?
정말. 응. 얘들아, 진짜 맛있다.
너무, 너무 없어 보인다, 이거는.
두 개씩 들을까? 진짜 맛있지?
음.
미쳤어.
맛있네.
음.